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언박싱으로 돌아온 연랑입니다. 드디어 주문을 했던 큐브미 세븐틴 버전, 캐럿 버전이라고 하나요? 여튼 그 포토카드가 들어있는 세트를 주문한 게 왔어요. 11시? 10시인가? 오픈하자마자 땡 하자마자 샀는데 생각보다 조금 늦게 와서 벌써 색깔이 예쁘네요. 캐럿 버전이었군요. <laughs> 세븐틴 버전이라고 생각했어. 근데 저 3개 샀는데 왜 4개가 왔죠? 뭐지? 일단은 먼저 보겠습니다. 자몽, 라임, 우와, 피치. 근데 저 왜 4개죠? 원래 4개 주나요? 3개인데? 설마 회실? <laughs> 그런가? 우선은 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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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귀여워. 사실 진짜 이 사진들을 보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. 너무 귀여워. 어떡해! 너무 귀엽다. 일단 이 박스가 너무 예쁘고요. 잠시 애들이 그린 그 실험실 같은 데서 그렸던 복숭아 호랑이, MBTI 라임, 그리고 운동하는 헬시 원우, 풀디 스티커도 있고요. 그치만 뭐니뭐니 해도 짜잔. 아, 너무 예쁘다. 박스를 소중히. 벌써 기스가 좀 났네요. 너무 예쁘다. 우선은 자몽, 라임, 복숭아 뜯어볼게요. 이렇게 스페셜 에디션으로 색깔이 되어 있고요. 이게 안에 들어있네요. 안쪽에 우선은 어느 버전부터? <gasps> 왕상큼해. 완전 단단한 종이가 아니었어요. 약간 카드 재질. 백금발 진짜 잘 어울리네. 이거 얼굴 가리고 있었네. 백금발 정말 잘 어울리네요, 우리 원우. 그리고 상큼한 큐브미와 함께 원랑해 원랑해. 아, 단체 사진 진짜 상큼해. 볼수록 예쁜 것 같아요. 다음은 라임, 승관이, 승관이 MBTI 라임. 맛을 잘 보고 꺼내야 될 것 같아요. 똑같은데 이렇게 맛 색깔을 다르게 작성해뒀네요. 승관이.
재질이 그 카드 재질에 딱딱한 거라서 너무 좋아요. 아, 상큼. 어떡하지? 라임 그 자체. 아, 너무 예쁘다. 우리 가니가니, 승관이, 갈랑이. 우지가 싫어하지만 난 뿌랑해도 좋아. 캉, 사랑입니다. 다음은 마지막 피치, 우리 호시 픽. 색깔을 다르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상큼 그 자체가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 저는 호시와 순영이를 왔다 갔다 하는 그의 갭이 너무 좋아요. 너무 귀여워. 호랑이. 잘 안 보이네. 호랑이. 아니, 호랑이. 호랑이. <laughs> 야! 선생님들 부자가 된 기분이 이런 걸까요? 안 돼봐서 모르겠지만. 이거 뭐지? 왜 하나가 더 있을까요? 이거 방송에 올리면 안 되는 거 아닌가? 원우 득템! 저는 사실 이게 이렇게 카드 형식, 플라스틱 형식의 카드인지 몰라서 오면 잘라서 지갑에 넣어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<laughs> 자를 수는 없을 것 같지만 너무 예쁘네요. 예약 구매 하기 잘한 것 같아요. 일단 이 박스 이렇게 쪼르르미 두는 자체가 너무 귀여울 것 같아. 방 청소 유발하는 박스입니다. 방 청소 잘해서 이렇게 딱 세워둘 수 있겠죠? 세워두게 열심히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귀여워. 그래도 음식이니까 물에 태워 먹는 거지만 한번 맛을 보려고 하는데요. 벌써 박스 보관하려고 <laughs> 정리를 끝난 상태인데 여기 섭취 방법을 보시면 1회 1포를 물 500ml에 타서 충분히 흔드신 후 섭취하십시오. 물의 양은 기호에 맞게 조절하라고 적혀 있어요. 잘 보이진 않지만 그러니까 우선은 기본은 500ml 하나에 한 포라는 것 같아서 기본 맛이 뭔지를 알아야 조절을 할 수 있으니까 시작을 해보려고 물을 준비를 했습니다. 우선은 온 순서대로 원우 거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이 지금 냉장고에서 꺼낸 지 얼마 안 됐는데 잘 녹을지. 제가 생각한 것보다 되게 빨간 느낌이네요. 이건 자몽. 녹는 동안 하나씩 타면 될 것 같아요. 다음은 라임. 마지막으로 피치. 아, 피치 블랙 맛, 라임 모히또 맛. 아, 그냥 과일만 생각했는데 뒤에 이름이 붙어있네요. 색깔이 당황스럽네.
물 색깔이 또 엄청 건강해 보이진 않아요. <laughs> 제일 잘 녹은 거는 제 생각으로는 이 라임 모히또 같은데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뜻밖의 맞추려고 맞춘 건 아닌데 그 에디션 색깔이랑 맞는 컵이 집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맞춰서 약간 성애자 같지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향은 상큼하고 좋아요. 제가 약간 이런 라임이나 레몬 좋아해서 이 맛이 사실 제일 기대되거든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맛있어. 뭐지? 약간 처음에는 모히또라 그런가? 청량한데? 근데 뭔가 조금 탄산 빠진 마운틴 듀 맛이 좀 나요. 오, 이거 맛있다. 오, 저는 승관이 픽은 상당히 만족입니다. 오, 다음은 아직도 안 녹은 자몽을 먹을지. 저는 자몽이 제일 안 녹네요. 왜지? <laughs> 이게 물이 더 찬가? 블랙티 맛. 피치 블랙티 맛. 향은 블랙티보다는 그 복숭아 아이스티 향이 나네요. 맛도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약간 좀 더 블랙티 맛, 그 홍차 맛이 좀 더 나는 느낌? 오, 저는 좀 더 피치 맛이, 그러니까 복숭아 맛이 강해서 상큼한 맛일 줄 알았는데 막 그런 엄청 상큼하지 않은 거. 상큼한 건 이 라임이 더 상큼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전 이 맛 맛있네요. 마지막으로 뭔가 더 이상 녹을 것 같지 않기 때문에 자몽 히비스커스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색은 너무 예뻐요. 헐, 향도 좋은데? 혹시 그 대구 말로, 경상도 말로 새그럽다라는 말 아시나요? 첫 딱 들어갔을 때 상큼한 게 탁 쳐서 좀 새콤달콤? 새콤달콤은 아니고 새그러운 맛이 나요. 시다고 해야 되나? 네. 근데 뭐 제가 후기 같은 거 찾아봤을 때 그냥 맛에 대해서 막 그렇게 엄청난 말을 하지 않으시길래 기대를 안 해서 그런가? 저는 셋 다 맛있는 것 같아요. 어우샤. 물은 좀 이렇게 상큼해야 된다 생각하는데 뭐라고 해야 되지? 음료는! 물은 상큼하지 않죠? 다 괜찮은데?
그치만 저는 우선은 아이고 one pick은 라임 모히또. 되게 예쁘게 안 나오네. 라임 모히또고요. 딱 마운틴듀 색깔이에요. 그 다음에 자몽 히비스커스 또 괜찮고요. 피치 블랙티 맛 다 괜찮아서 저는 만약에 또 이런 아름다운 패키지가 나온다면 또 사 먹을 것 같긴 해요. 패키지가 아니다? 그냥 사 먹는다? 그러면 저는 라임 모히또는 사 먹을 것 같고 추천도 해줄 것 같아요. <laughs> 정리를 해야 돼서 이렇게 접었습니다. 약간 그래도 기다린 거에 비해서 패키지가 일단 너무 예뻤고요. 포카 너무 예뻤고 일단 튼튼해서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맛도 기대보다는 괜찮아서 큐브미 좋네요.